오늘 걸어서 시장 속으로 춘천의 높은 건물들 사이에 위치한 풍물시장으로 향했습니다. 매달 2일과 7일 열리는 5일장으로 장날이 되면 시장거리는 찾아오는 손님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일렬로 길게 자리한 시장 골목에 활기가 가득합니다.
교통이 좋으니까 좋죠. 교통. 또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좋고.
춘천 풍물시장은 전철 하부 공간에 자리한 시장인데요. 인근의 전철역은 물론 시외버스 터미널이 자리해 있어 지리적으로 시민들은 물론 춘천을 찾는 관광객들도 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지난 4월부터는 매주 금요일에서 일요일까지 잔디광장에서 열리는 꼬꼬 야시장도 새롭게 문을 열었는데요.
저녁 문화를 창출하겠다는 일환으로 그 야시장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야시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이 손에 손잡고 이렇게 뛰어놀고 어린아이, 그다음에 노부모 모시고 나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마당으로 가꾸고자 하는 마음으로 만들고.
시장을 찾은 손님들의 편의를 위해 작년 11월부터 200여 대의 차량 수용이 가능한 공영 주차장도 운영되고 있고요. 이 밖에도 시장에 마련된 야외 공연장에서는 특별한 문화 이벤트도 열립니다. 이번 장날에는 야외 공연장에서 특별한 행사가 열렸는데요. 바로 춘천 자활 한마당입니다. 장날을 맞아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는데요.
우리 참여 주민들에게 지역들과 함께하는 행사를 하기 위해서 특별히 올해는 제3회째 진행하고 있는데 풍물시장의 장소를 저희가 섭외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자활 근로 참여자, 자활 기업 등이 함께한 이번 행사에는 공연 및 바자회와 사회적 기업 생산품 판매 등이 진행됐습니다.
저희 춘천 지역 자활센터에서 판매하고 있는 김이라든가 아니면 쿠키, 샌드위치 등을 자활센터에서 직접 참여자 선생님들께서 만든 제품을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홍천에서는 찐빵을 갖고 온다든가 삼척에서는 젓갈을 갖고 온다든가 등 여러 가지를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축제에는 먹거리가 빠질 수 없겠죠. 춘천이라는 특성에 맞게 닭갈비와 강원도의 나물이 들어간 비빔밥 등이 준비됐는데요. 준비한 사람과 이곳을 찾은 손님 모두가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직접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이제 시작이긴 한데요. 굉장히 활성도가 되게 좋고요. 꼭 진짜 장터, 말 그대로 장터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늘 많이 구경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손님들은 따뜻한 날씨에 봄나들이 기분을 느껴보는데요. 춘천 시민들이 함께 해준 이번 행사의 수입금은 춘천인 1,000원 나눔 운동과 자활사업 활성화 기금으로 활용된다고 하니까요. 나들이도 즐기고 우리 주변에 있는 주민들에게 도움도 주고 일석이조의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춘천에 이런 지역 자활센터가 있다는 것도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이렇게 풍물시장 넓은 좋은 공간에서 이렇게 뜻깊은 행사가 있어서 너무 참여하는 입장에서 너무 즐겁습니다.
제가 사는 것이 다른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예.
이번에는 시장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시장 골목 맨 끝에 위치한 점포로 향했는데요. 고소한 냄새가 가득한 이곳에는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을지 함께 들어가 볼까요?
시장하면 뻥튀기가 빼놓을 수 없죠.
그렇죠.
여긴 어떤 곳인가요?
강냉이 튀기는 데예요. <laughs>
강냉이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한 거의 8년?
8년 정도.
네.
하는 과자 종류는 한 몇 종류가 되는 거예요?
과자 종류 많아요. 많아요. <laughs> 실 수가 없어요.
사장님은 느낌은 약간 헤어 디자이너 같으세요?
옥수수와 현미, 율무 등 모든 곡식을 과자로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머리 스타일이 특이하시네요.
하나의 곡식도 껍질을 깐 것과 안 깐 것을 튀기면 고소함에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여기서 튀기거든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튀겨서 여기를 가져오는 거예요, 강냉이를.
그러게요. 근데 다 맛있죠, 뻥튀기는.
아, 이쪽이요?
그렇죠.
예.
이곳이 바로 판매하는 모든 강냉이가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아, 정말 옛날 생각 나네요.
곡식을 넣고 빙글빙글 기계가 몇 분 돌아가다 보면 펑 하는 옛 시장 구경에 추억이 떠오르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요.
옆에 서 있으면 막 주워 먹고
아, 맞아요.
고소한 강냉이들이
했거든요.
기다렸어요, 계속.
우수수 나옵니다.
네네.
저는 저희 아버지가 깡냉이를 먼저 하셨는데 제가 이어받아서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저희 아버지는 동부시장에서 지금 깡냉이를 튀기시고 저는 풍물시장에서 깡냉이를 튀기고, 예, 지금 어머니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점포 문을 열면 저녁 6시까지 수시로 곡식을 튀기는데요.
어유, 팔뚝이 정말 굵으시네요.
금방 만든 뻥튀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일하는 사장님 앞에 글씨가 빼곡히 적힌 칠판이 있었는데요. 여기 적혀 있는 거 이건 뭐예요?
제가 깡냉이 잘 튀기는 방법하고 저희 볶음 차 종류 뭐 여러 가지를 적어놨어요. 여기서 뭘 튀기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적어놨죠.
가만히 칠판을 살펴보니 차라는 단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차 종류는 못 볶는 게 없어요. 다 볶아요.
근데 뻥튀기 가게에서 차 볶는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본 것 같거든요.
그러게요.
원래 방앗간에서 볶는 줄 알고 계시는데 방앗간은 프라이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깡냉이는 압력밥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프라이팬보다는 더 겉하고 속이 더 잘 볶이죠.
더 고소할 것 같아요.
이렇게 기계로 볶아서 차로 우려 먹으면 그 맛이 더욱 깊게 우러난다고 하는데요.
네, 풍미도 강하고요. 오.
뻥튀기 기계에서 차를 볶는다는 게 정말 신선했습니다. 판매하는 차 종류도 사장님께서 직접 농사지은 곡식이라고 하니까 더 믿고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깡냉이집은 옥수수만 뻥하시는 줄 아시는데 옥수수 차부터 해갖고 초석장, 돼지감자, 무말랭이, 현미보리쌀 뭐 못 튀기는 게 없어요.
판매하는 것 이외에도 손님들이 직접 가지고 오는 곡식들도 다 튀겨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애용한다고 하는데요. 끊이지 않는 손님 행렬에 곡식 볶으랴 손님들 응대하랴 두 모자의 하루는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를 만큼 정신없이 흘러갑니다.
모든 분한테 깡냉이의 그 맛있는 맛을 알리고 싶어요. 그래서 다 맛있는 차, 맛있는 깡냉이 드시게 하는 게 저희 목표죠, 뭐.
지금처럼만 살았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고.
이번에는 시장 중앙에 위치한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의 메인 메뉴는 바로 보리밥인데요. 밥부터 반찬까지 손님들이 직접 가져다 먹는 셀프 서비스. 단돈 5,000원으로 푸짐한 한 끼를 드실 수 있습니다. 그냥 와서 그냥 드시더라고요.
네. 돈도 막 카드도 내가 끌고 가요. 현금 없을 때.
<laughs> 카드도 계산도.
네.
정말 단골이신가 봐요.
식당 가운데 준비된 반찬들, 사장님의 손맛이 담겼습니다.
네. 진짜 먹음직스럽네요.
시골 할머니가 만들어주셨던 음식들이 생각나게 하는 맛인데요. 그 맛을 잊을 수 없어 한 번 찾은 손님들은 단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기 된장 그거 있잖아요. 된장 그게 맛있어요. 그리고 나물들이 다 여기 시장에서 바로바로 사오셔갖고 바로 무치셔갖고 싱싱해요.
그냥 너무 옛날부터 잘 하시니까 그냥 제가 온 거죠.
맛도 옛날.
예, 그대로고요.
풍물시장에서 식당을 운영한 지 약 8년. 식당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좁은 공간이지만 손님들의 발길은 끊이지 않는 맛집입니다. 오늘 점심에 손님이 많았나 봐요.
예, 많았어요.
얼마나 많았어요?
예, 한 100명 왔어요.
와.
그렇게 많이 왔어요?
와.
예.
설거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기는 어떤 거 판매해요?
예?
여기는 뭐뭐 판매하는 곳이에요?
여기서 뭐가 판매하는 게 저거 한다고요?
그간 너무 열심히 살아왔던 탓일까요? 사실 사장님께서는 귀가 잘 들리지 않습니다. 보청기에 의존하고 있는 청력도 어쩔 때는 무용지물일 때가 많은데요. 이런 사장님을 매일같이 찾아오는 분이 있습니다. 5년 전 교회로 맺은 인연으로 사장님의 친구이자 아들 같은 존재인데요.
귀가 안 들리신 거는 꽤 됐어요. 뭐 건 한 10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하고 즐겁게 얘기를 하니까 오히려 쉬면 더 아프시대. 일하시면서 즐겁고 행복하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사장님의 소중한 버팀목, 바로 가족입니다. 해외에 나가 있는 아들과 손주들은 자주 보기는 힘들지만 이렇게 사진으로나마 매일 함께하는 기분을 느껴보는데요. 그 빈자리를 채워주는 목사님에게 오늘은 특별 음식을 대접해봅니다. 집에서 직접 갈아 만든 콩물로 시원한 콩국수를 말아주셨는데요. 그 마음을 알기에 맛이 더 좋겠죠.
그래요. 뭐 지금 이제 연세가 78세이신데 뭐 마냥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살아계시는 동안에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그래, 뭐, 내가 시커 먹고 살다가 좋은 일 하다가 또 딱 하늘나라에 가면 돼. 그거지 뭐. 내가 이제 나이는 있고 뭐. 그거예요.
철길 따라 정겨운 풍경의 장터 춘천 풍물시장, 그 안에 담겨있는 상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전통시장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합니다.